예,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32강전. 예, 진행자의 달걀 모자입니다. 자, 패스파인더 대 아우라, 아우라 대 패스파인더 32강전 아누비스 신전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누비스 신전에 진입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자, 아누비스 신전 A 거점이 뚫리면 B 거점까지 순식간에 뚫리는 아주 극악의 맵이죠. 하지만 A 거점에서 어느 정도 맞고 B 거점을 빨리 준비할 수 있다면은 수비가 조금 여유롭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롭게 가져가는 맵이기도 하죠. 자, 일단은 여기에서 A 거점을 얼마나 빨리 뚫리느냐, 빨리 뚫리는데 B 거점을 얼마나 빨리 방어를 하느냐, 그게 요 맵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일단 픽을 보면은 아우라팀, 맥크리, 시메트라, 메르시, 라인하르트, 겐지, 자리야 해가지고 라인하르트, 자리야 픽을 가져가는 것 같은데요. 일단 메르시하고 시메트라 보조하면서 겐지하고 맥크리가 조금 뒤로 돌아가거나 아니면은 조금 뒤를 넣어주겠다, 그런 것 같고요. 일단은 시메트라가 있기 때문에 순간이동기만 준비가 되면은 어느 정도 빠른 속도로 후속, 그러니까 죽은 영웅들을 빠른 속도로 합류가 가능하니까 그래서 시메트라를 넣어준 것 같고요. 일단 또 그 다음에 패스파인더 쪽 같은 경우에는 라인하르트, 윈스턴, 두 명의 로드호그가 보이네요.
빈둥거리는 건 영 적성에 안 맞는데.
그리고 메르시, 맥크리. 자, 일단은 로드호그가 현 상황에서 가장 그냥 기본적인 능력이 가장 뛰어나다는 영웅으로 선정된 영웅이기도 하거든요. 일단은 기본 평타로 그냥 밀고 쓱 들어가겠다. 일단 피통도 놓고 일단은 다시 픽을 바꿔주는데 4윈스턴, 5윈스턴, 이거 그냥 바로 뚫겠다는 거예요. 지금 바로 뚫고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자, 윈스턴, 라인하르트 방벽이 통하지 않죠. 자, 라인하르트 근접 공격으로 지금 윈스턴을 계속 뚫어주고 있는데 일단은 먹히는 것 같는데 일단은 윈스턴 지금 끊어줘야 되는데 라인하르트 대지분쇄로 한번 세이브하는 것 같은데요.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자, 윈스턴이 일단은 피통이 맞기 때문에 수비팀 입장에서는 궁극기 쌓기가 되게 편하죠. 그리고 지금 순간이동기 설치됐고요.
궁극기 충전 중일세.
자, 이러면 오히려 공격팀이 조금 불리하게 가져갑니다. 자, 일단 라인하르트가 윈스턴을 지금 최대한 견제를 해주고 있고, 라인하르트의 근접 공격은 저 방벽을 그냥 무용지물로 만들거든요. 일단은 윈스턴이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리 방벽을 들어도 소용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그냥 망치를 들면서 윈스턴을 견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루시우도 들어왔지만 루시우가 그다지 효과가 좋지는 않아요, 현재. 자, 일단은 윈스턴이 들어와가지고 막 휘저어주고 있지만 오히려 그냥 각개격파를 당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 픽의 변화를 필요도 할 것 같은데 일단은 궁극기가 어느 정도 찬 시점에서 한번 원시의 힘으로 어느 정도 휘저어보고 그 다음에 픽을 바꿀 것 같네요. 자, 일단은 아우라 팀에서 라인하르트, 메르시, 라인하르트, 메르시 궁극기가 차 있고요. 바스티온이 지금 변환돼가지고 바스티온이 보이네요. 일단은 윈스턴한테 바스티온이 어느 정도 좋게 들어가니까 일단은 바스티온을 추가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윈스턴 뛰어들어오고요. 하지만 바스티온이 지금 전차 모드로 한번 뚫어주고 지금 윈스턴 원시의 힘으로 했지만 이제 중력자탄으로 지금 한번 묶어주고 원시의 힘을 이거 한번 한 3명, 3명, 4명에, 아, 5명이구나. 5명의 윈스턴이 한번 궁극기로 들어갔으나, 자리아의 중력자탄이 한번 크게 해냈네요. 자리아의 중력자탄과 바스티온의 전차 모드 이거 가지고 고릴라가 그냥 다 뻗어버렸네요. 자, 픽을 바꿔가지고 이번에는 패스파인더에서 라인하르트, 메르시, 파라, 위도우, 겐지, 한조 조금 후방에서 많이 딜링하는 영웅들을 가지고 조금 이제 라인하르트로 앞에서 조금 해보겠다 그런 식으로 지금 나왔는데, 일단은 라인하르트 주축을 해가지고 살살 밀고 있죠. 일단 파라가 있기 때문에 또 몰라요 지금.
넌 여기서 끝이다.
자, 파라하고 위도를 견제할 만한 영웅이 없어요 지금 아우라 팀에서는. 자, 하지만 아우라 팀 죽음의 꽃으로 딜링을 해봤지만 역부족이에요.
내게서 숨지. 제게 모이십시오.
자, 이러면은 A 거점 패스파인더에서 가져가고 B 거점 이제 방어를 해야죠. 오지 말아야죠. 아, 픽만 바꿔도 이렇게 쉽게 가져가는 걸 윈스턴을 고집해가지고 시간을 끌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B 거점 순식간에 가져가느냐 아니면 한 번 수비팀에서 막아내느냐. 이건데 일단은 궁극기 상태는 일단 아우라팀이 더 유리해요. 수비팀이 더 유리해요. 일단은 위도우도 가지고 있고, 일단은 파라가 한 명이 추가됐는데 파라가 일단은 위도우한테 막히느냐. 여기서 윈스턴까지 추가되면서 위도우에 대한 견제가 잘 이루어지고 있고요. 파라가 지금 활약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파라가 위도우한테 잘리는 순간, 그 순간이 이제 진격의 타이밍이 될 것입니다.
자, 일단은 꾸준히 패스파인더에서는 꾸준히 궁극기를 모아주고 있고요. 역시나 아우라팀도 궁극기를 모아주고 있습니다. 자, 꾸준히 난전이 일어나는 가운데 윈스턴 한번 이제 메르시를 견제하기 위해서, 메르시 한조를 견제하기 위해서 한번 돌격을 해보는데, 메르시 끊어주고 한조까지 끊어주나요? 한조 끊어주고, 겐지까지 있는데 겐지 후속타로 추가 합류를 했는데 겐지까지 끊어주나요? 자, 원시힘 쓰면서 오히려 뒤에서 지금 활개를 치고 있어요 지금. 자, 저 윈스턴을 막을 차가 있나요? 자, 윈스턴 이제 원시힘 한번 활거치고 이제 뒤로 빠져주는 모습. 자, 여기서 용의 일격! 하지만 진영을 붕괴는커녕 유효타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일단은 파라, 메르시 그리고 라인하르트가 궁극기를 수비팀에서 있기 때문에 조금 무난히 막아낼 것 같은데요.
죽음뿐인.
자, 하지만 패스파인더 쪽에서는 겐지가 일단 궁을 갖고 있고 부활을 일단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혹시 몰라요. 한번 제대로 하면은 제대로 된 싸움 해봤자 일단은 아우라팀이 약간 유리하게 가져갈 것 같아요, 당장은. 자, 일단은 파라 끊어주고요. 자, 메르시 끊어주고 메르시 라인하르트가 끊겼기 때문에 지금 패스파인더 쪽 한번 뒤로 물러날 필요가 있어요 지금. 하지만 겐지 리퍼 난입하면서 앞에서 지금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라인하르트 끌고 가서 라인하르트 죽이나요? 라인하르트 컷하고요. 자, 겐지 지금 거점에 루시우밖에 없는데 겐지가 용의 검으로 뭔가를 해보려고 했으나, 예, 로드호그에게 그냥 잘려버리네요. 자, 서로 로드호그를 뽑고 지금 로드호그 계속 갈고리를 하면서 어느 정도 이제 팀원 한 명 한 명, 적팀을 한 명 한 명 끌고 와가지고 한 명 한 명 잘라 죽으려고 막 이렇게 시도는 하고 있으나, 일단은 로드호그가 파라한테 지금 수비팀 파라하고 공격팀 로드호그가 수비팀 파라한테 약간 휘둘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일단은 수비가 4분이라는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공격팀 한 번 제대로 뚫고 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짤짤이는 별로 안 좋아요. 한 번에 다 죽여야 돼요. 자, 소리방벽 쓰고 대지분쇄 썼지만, 오히려 지금 수비팀에서, 자, 공격팀에서 부활 한번 쓰고 로드호그 궁극기를 지금 밀어내고 있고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거점 점령 지금 시도하고 있지만 루시우가 지금 밟고 있어요, 수비팀에서. 자, 수비팀 로드호그 지금 궁극기로 한번 해가지고 지금 공격팀을 다 그냥 구석탱이에 지금 밀어줬고요. 각개격파 하니까 각개격파. 자, 라인하르트 끊어주고 이제 로드호그만 남았는데 로드호그 마저 끊어줍니다. 수비팀에서 한번 세이브 하네요.
자, 일단은 픽 자체도 뭐 그지 나쁘지 않고 수비팀도, 예, 공격팀도 그지 나쁘지 않거든요. 그러나 궁극기의 상태가 지금 수비팀이 약간 더 유리해요. 자, 일단 파라의 포화가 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서 포화를 쓰느냐, 이게 지금 문제이긴 한데, 일단은 중요한 타이밍에서 들어갈 때 포화를 쓰는 것도 나쁘지 않고요. 오히려 준비할 때 포화를 써가지고 한 타임 끊어주는 그런 것도 좋습니다. 자, 일단 파라의 견제가 무리 없이 들어가고 있지만 로드호그 한번 당겨줬는데 파라가 살아남네요. 자, 일단 겐지가 앞에서 또 견제를 해주고 있고, 일단은 양팀 다 눈치만 보는 상태예요. 자, 하지만 여기서 위도우메이커 견제 없이 계속 쏘고 있는데, 아, 여기서 파라의 견제가 들어가네요. 자, 파라를 끊어줘야 제대로 들어갈 것 같은데, 일단은 공격팀의 겐지가 한번 쓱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일단은 파라가 위도우메이커 잘라줬고요. 자, 겐지 들어가서 메르시 컷 하려고 했으나 오히려, 예, 겐지가 컷당하는 상황. 자, 지금 라인하르트가 공격팀이 지금 겐지가 잘렸는데 들어가려고 했는데, 약간 여의치 않자, 상황이 여의치 않자 뒤로 빼고 있어요. 자, 일단 궁극기 상황 양팀 다 모두 좋은 상태에서 지금 수비팀 로드호그가 궁극기 쓰면서 한 타이밍 조금 막아내려고 지금 한번 썼고, 지금 타이밍을 재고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시간은 흘러간다는 거, 공격팀이 이거 시간을 흘러간다는 거, 이걸 중요하게 생각해야 돼요. 타이밍도 타이밍이지만 시간도 시간이에요. 자, 일단 1분 40여 초가 남은 가운데 궁극기 상황은 양팀 다 거의 동일합니다. 자, 일단 라인하르트 돌진하면서 라인하르트 끊어준 진영 붕괴하면서, 자, 소리방벽 써주지만, 자, 여기서 리퍼 들어옵니다. 리퍼 겐지 용의 검 쓰면서 들어오고 있고, 지금 라인하르트 살려주지만, 여기서 리퍼만 잘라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 다른 팀원들 어디 갔나요? 뒤에서 겐지에 휘둘리고 있어요. 지금 들어와야 할 시기에 뒤에서 겐지에 휘둘리고 있어요. 아, 지금 라인하르트가 기세 좋게 돌진을 했지만 뒤에서 겐지에 휘둘리는 바람에 합류가 늦어졌어요. 타이밍을 아예 그냥 한번 버렸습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자, 1분이라는 시간이 남은 가운데 라인하르트 마지막 러쉬를 하기 위해 방패를 들고 천천히 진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겐지가 휘두르고 있고요.
궁극기 충전
자, 양팀 다 약간 신중하게 가는 편입니다. 자, 일단은 디바를 추가해서 연속적으로 공격을 해주고 있고, 일단은 겐지가 뒤로 들어가서 한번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일단 라인하르트 뒤로 빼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디바가 일단은 기가 터지면서, 자, 일단 오른쪽으로 돌아가려고 했으나 지금 오른쪽에도 겐지가 용의 검 쓰면서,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가세요.
디바 끊어주나요? 예, 디바 끊어주고, 자, 로드호그까지는 끊어주지 못했습니다. 자, 일단 메르시 끊어주려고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딜을 하고 있지만, 예, 끊어주지 못하고 위도우메이커 오히려 컷당했어요 지금. 자, 대지분쇄 제대로 들어가면서 돌진 위도우 라인하르트 끊어주고요. 지금 여기서 파라의 포화 같이 들어가면서 공격팀 전멸. 자, 일단은 라인하르트 추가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 무리하게 돌진을 했지만, 자, 여기서 디바까지 같이 왔고요. 일단 추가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데 뒤에서 후속팀이 안 와요. 후속팀이 안 와요. 지금 위도우메이커 뛰어들어야죠. 뛰어들어야죠. 위도우메이커 뛰어들지 못하면서 추가 시간 못 벌어주고 여기서 아우라팀이 1점 가져갑니다.
최고의 플레이.
흔히 공방에서 말하는 거점 시간, 추가 시간이 다 됐는데 위도우메이커는 뛰어들지 않느냐? 죽더라도 한번 뛰어들 만한 가치가 있지 않느냐? 그런데 위도우메이커는 뛰어들지 않았습니다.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아누비스 신전 1라운드 아우라 팀에서 가져가는 가운데, 예, 공수 교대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자, 공수 교대된 가운데 패스파인더 팀이 요번에 수비를 하고 아우라 팀이 공격을 하네요. 자, 일단 아우라 팀 공격 픽을 보면은 아직 선택 중이라, 예. 자, 일단은 A 거점이 뚫리면서 B 거점까지 순식간에 뚫고 들어갈 수 있는 맵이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해야 돼. A 거점을 막지 못할 거면 아예 A 거점을 버려야 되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상당히 주의해야 돼요. 자, 일단 패스파인더 팀, 라인하르트, 위도우, 자리아, 그리고 메르시, 토르비욘, 맥크리를 가져가고 있고요. 자, 일단은 공격팀의 아우라, 파라, 윈스턴, 겐지, 메르시, 루시우, 라인하르트를 가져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토르비욘의 터렛으로 어느 정도 사각지대를 막으면서 딜을 하겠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아니면은 위도우메이커 보호를 터렛으로 처리를 하겠다, 그런 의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자, 그리고 윈스턴으로 어느 정도 이제 그러니까 진영을 붕괴를 일으키면서 돌파를 하겠다.
항상 폭력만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아우라 팀은 그렇게 조금 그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은 파라가 있기 때문에 위도우메이커를 파라가 끌어주느냐, 아니면은 파라가 위도우메이커를 끊어주느냐, 이 싸움도 볼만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맥크리가 옆에 살짝 숨은 가운데, 자, 과연 알아챌지.
자, 일단 터렛 전진 배치하면서, 자, 일단은 맥크리 쪽으로 나오지 않았어요. 자, 맥크리 뒤치기가 얼마나 효용성이 있을지. 자, 맥크리 뒤치기 갑니다. 예, 메르시 끊어주고요. 자, 일단은 전방에 일단은 깊숙이 들어갔기 때문에 맥크리가 좀 늦은 감이 있어요. 자, 루시우를 끊어주러 맥크리가 달려가고 있고요. 자, 루시우까지 끊어줍니까? 자, 끊어주고 일단 윈스턴 마저 들어온 것까지 겐지까지. 자, 일단 겐지 피신하네요.
너는 대단한 일을 해낼 거란다.
자, 일단 토르비온이, 예, 사각지대에 터렛을 설치하고 있고요. 자, 일단 라인하르트 주축으로 해가지고 돌진하는데 라인하르트 따로 지금 올라가가지고, 자, 방패 들고 내려오고 있고요. 자, 일단 파라가 지속적으로 딜을 하는 가운데 위도우가 일단 잘렸기 때문에, 자, 여기서 용검 쓰면서,
전사의 영혼이 불타오르.
자, 그냥 바로 정리를 해버리네요. 여기 이렇게 되면 아우라팀에서 거점 손쉽게 가져갑니다. 자, 거점 가져가는 가운데 위도우메이커하고 라인하르트는 조금 전진해서 먼저 가고 있고, 일단은 라인하르트 무리하게 한번 돌격을 해보죠. 하지만 방어 태세 굳건합니다. 자, 윈스턴 한번 돌진을 하면서 진영 붕괴를 일으키면서, 자, 메르시 끊어주고, 자, 라인하르트 돼지 분쇄로 한번 시도를 해봤으나 그렇게 유효타는 안 들어갔어요. 자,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파라하고 윈스턴, 라인하르트가 근접해서 이제 끊어주고 있기 때문에 수비팀 다 잘렸어요 지금. 자, 하지만 토르비온의 불타는 용광로, 한번 불타는 용광로가, 하지만 윈스턴 원시의 힘으로 오히려 대피를 공격할, 일단은 원시의 힘으로 일단 살아남았어요. 예. 조금 애매한 궁극기였네요.
너 정말 멋지구나.
자, 일단 수비팀에서 한번 세이브를 하는 가운데, 자, 일단은 윈스턴이 한 번 더 뛰어들어가지고 휘저어줄 그러니까 윈스턴이 먼저 뛰어들어서 휘저어주면서 다른 팀원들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일단은 오른쪽으로 지금 해가지고 이제 다 들어가 있고, 겐지가 왼쪽에서 어느 정도 어그로를 끌어주고 있습니다. 자, 라인하르트만 돌진, 그리고 돌진하면서 오른쪽에서 같이 들어오고 소리방벽까지. 자, 이것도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여기 부활하면서 공격팀, 중력자탄 들어갔습니다만 딜이 부족해요, 딜이 부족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여기서 돼지 분쇄 유효타 정확하게 들어갔고요. 하지만 라인하르트 잘립니다. 여기서 이거 빨리 와가지고 막아줘야 되는데 토르비온이 한번 거점을 밟아주고 있고요. 하지만 지금 거점 밟으러 가야 되는데, 거점 밟으러 가야 되는데 라인하르트하고 겐지가 지금 계속 견제해주면서 2라운드까지 아우라팀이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 아우라팀 16강 진출 하게 되네요.
최고의 플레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탁월합니다.
자, 패스파인더 대 아우라, 아우라 대 패스파인더. 아우라 팀이 1, 2라운드 다 가져가면서 16강 진출에 성공을 합니다.